오늘은 김수현과 김지원, 이 두 스타의 뜨거운 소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이 두 사람이 함께 제주도로 떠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는 소문이 인터넷을 통해 빠르게 퍼지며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들은 로맨틱한 휴가를 즐기기 위해 제주도로 향한 것일까요? 아니면 그저 팬들의 상상 속에서만 존재하는 비밀 데이트일까요? 소문은 언제나 그렇듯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 시작됩니다. 이번에도 역시 한 독수리 눈팬이 김수현과 김지원이 같은 비행기로 제주도로 향하는 것을 목격했다고 주장하면서 그 소문은 김수현의 특유의 미소보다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당연히 이 소문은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었고 팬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두 스타가 아름다운 제주도로 함께 떠난다는 생각만으로도 K-드라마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기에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이야기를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루는 영상에서는 이들의 관계를 둘러싼 다양한 추측과 이론들을 살펴볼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의 케미는 눈물의 여왕에서부터 팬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화제가 되어 왔으며 이로 인해 그들의 스크린 밖에서도 무언가가 있을지 모른다는 소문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습니다. 사실 인터넷 탐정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 두 사람의 모든 행보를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입은 커플 셔츠, 서로 어울리는 액세서리, 심지어는 동시다발적으로 올라오는 인스타그램 게시물까지도 주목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러한 모든 것이 암호화된 사랑의 메시지일지도 모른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새롭게 제기된 소문 중 하나는 바로 이 제주도 여행이 단순한 우정 여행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부 팬들은 김수현과 김지원이 공적인 눈길을 피해 조용한 곳에서 비밀 연애를 즐기려는 것일 수도 있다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가설이 사실이라면 이 두 사람은 팬들의 엄청난 정보력을 과소평가한 셈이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팬들이 모은 다양한 증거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흐릿하게 찍힌 사진부터 두 사람의 최근 SNS 활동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이들이 단순한 동료 이상이라는 결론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러브스타그램입니다. 김수현이 김지원의 게시물을 면밀히 관찰하며 그들의 SNS 전략을 은밀히 조율하고 있다는 일부 팬들의 주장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는 팬들을 혼란에 빠뜨리기 위한 것일 수도 있고 어쩌면 그들의 진짜 감정을 드러내기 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팬들이 처음으로 이런 결론을 내린 것도 아닙니다. 기억하십니까? 한때 두 사람이 같은 팔찌를 착용한 사진이 인터넷을 뒤흔들었지만 결국 그것이 단순한 패션 트렌드의 일부로 밝혀졌던 적이 있었습니다. 혹은 공유된 플레이리스트가 결혼식을 암시하는 신호로 여겨졌던 그때를 말이죠.
이렇듯 K-드라마 팬이 된다는 것은 모든 게시물, 사진, 공적인 출연이 잠재적인 로맨스의 단서가 될 수 있는 세계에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음모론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이번 소문이 단순히 영리한 마케팅 전략의 일환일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김수현과 김지원의 소속사들이 다가오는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해 이 소문을 일부러 잠잠하게 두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결국 두 한국의 가장 사랑받는 스타를 둘러싼 로맨틱한 소문만큼 관심을 끌 수 있는 것이 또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팬들의 반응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것입니다. 어떤 팬들은 이미 결혼식을 계획 중인 반면 다른 팬들은 공식 확인이 있기 전까지 모든 것이 단순한 추측에 불과하다고 회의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재미있나요? 추측 게임의 절반은 다음 게시물, 다음 목격, 다음 인터뷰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것을 확인시켜줄 것이라는 설렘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 기대는 바로 김수현과 김지원이 우리가 모두 꿈꾸는 현실 속 커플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김수현과 김지원 사이의 로맨스 소문은 몇 달, 아니 몇 년 동안 팬들과 언론의 상상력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이 소문은 점점 더 많은 증거들이 추가되면서 공식적인 추측의 폭풍으로 발전해왔습니다. 팬들은 모든 움직임, 모든 시선, 모든 SNS 게시물을 분석하며 이 두 사람 사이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추측과 팬들의 눈에는 분명해 보이는 증거들에도 불구하고 아직 두 사람 모두로부터 공식적인 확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공식 확인이 없다는 사실은 가장 열성적인 팬들의 의지를 꺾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음모를 더 강화시키고 새로운 단서를 찾기 위한 사냥을 더욱 부추겼을 뿐입니다. 팬들은 심지어 이들의 패션 선택을 분석해 같은 액세서리나 의상을 입었는지 여부를 확인하려 합니다. 김수현과 김지원이 서로에게 은밀하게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려는 시도로 두 사람이 함께 찍힌 사진부터 비슷한 캡션을 단 인스타그램 게시물까지 모든 것이 면밀히 검토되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모든 분석과 추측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은 남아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 모든 것이 두 스타의 필연적인 인연 때문일 뿐이라며 추측에 대해 회의적인 태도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회의적인 태도조차 팬들 사이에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 두 사람 사이의 비밀 로맨스 이야기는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문이 지속적으로 존재하고 공식적인 인정 없이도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는 것은 팬들의 헌신적인 열정과 상상력 덕분입니다. 팬들은 이들의 로맨스를 강력하게 믿고 있으며 그들은 심지어 자신들만의 현실을 창조해내고 있습니다. 이 현실에서는 김수현과 김지원이 완벽한 커플로서 함께할 운명이었습니다.
팬들의 이러한 믿음은 수많은 팬 영상, 합성사진, 그리고 심지어 인터넷에 널리 퍼진 픽션 이야기들을 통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이처럼 현실과 상상력이 혼합된 팬들의 창작물은 종종 바이럴이 되면서 실제와 상상의 경계를 희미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팬들은 그들 스스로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진짜임을 믿기로 결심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집단적인 믿음은 그 자체로 생명을 얻어 소문을 유지하고 그 꿈을 계속 살아가게 만듭니다. 하지만 모든 추측과 음모 속에서도 여전히 분명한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두 사람이 관계를 명확히 확인하거나 부정하지 않는 이상 의심은 계속될 것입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이 소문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일부 팬들은 이 불확실성에 지쳐 이제는 두 스타가 한 번에 모든 소문을 해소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팬들은 이 미스터리함을 즐기며 추격의 스릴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이 불확실성은 또한 두 스타 사이에 새로운 상호작용이 있을 때마다 그 순간이 뉴스로 보도되게 만듭니다. 비록 그 상호작용이 작고 사소한 것일지라도 말입니다. 상이나 공적 자리에서의 스치듯 지나간 시선, 친구들의 모임에서의 우연한 만남 등 모든 순간이 분석되고 토론되며 매 순간이 이 진행 중인 이야기에 새로운 층을 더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K-드라마 팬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제주도 여행은 우리가 모두 기다려온 로맨틱한 탈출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저 K-드라마 팬덤의 끝없는 소문 속 또 하나의 이야기일 뿐일까요? 진실이 무엇이든 우리는 이 드라마 같은 현실 속 사건을 분석하고 추측하고 매 순간을 즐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